제육 절 인간을 중심한 무형실체 세계와 유형실체 세계. 일. 무형실체 세계와 유형실체 세계. 피조세계는 하나님의 이성성상을 닮은 인간을 본으로 하여 창조되었기 때문에 피조세계에는 인간의 몸과 같은 유형실체 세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인간의 마음과 같은 무형실체 세계가 또 있습니다. 무형세계는 우리의 생리적인 오간으로는 감각할 수 없고 영적인 오간으로만 감각할 수 있는 실제 세계입니다. 이 유형무형 두 세계를 합친 것을 천주라고 부릅니다. 무형세계는 주체의 세계요, 유형세계는 대상의 세계로서 후자는 전자의 그림자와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형세계에서 생활하던 인간이 육신을 벗으면 그 영인체는 바로 무형세계에 가서 영주하게 됩니다. 이. 피조세계에 있어서의 인간의 위치. 일. 피조세계의 주관자. 첫째로 하나님은 인간을 피조세계의 주관자로 창조하셨습니다. 피조세계는 하나님에 대한 내적인 감성을 갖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 세계를 직접 주관하지 않으시고 이 세계에 대한 감성을 갖춘 인간을 창조하시어 그로 하여금 피조세계를 직접 주관하도록 하셨습니다. 유형세계를 주관할 수 있는 육신과 무형세계를 주관할 수 있는 영인체로 구성된 인간은 유형, 무형 두 세계를 모두 주관할 수 있습니다. 이. 피조세계의 매개체요 화동의 중심체. 둘째로 하나님은 인간을 피조세계의 매개체요 또한 화동의 중심체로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의 육신과 영인체가 수수작용에 의하여 합성일체화함으로써 하나님의 실체 대상이 될 때 유형무형 두 세계도 그 인간을 중심하고 합성일체화함으로써 하나님의 대상세계가 됩니다. 그리하여 인간은 두 세계의 매개체요 또한 화동의 중심체가 되는 것입니다. 삼. 천, 천주를 총합한 실체상. 셋째로 하나님은 인간을 천주를 총합한 실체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나중에 창조하실 인간의 성상과 형상을 실체적으로 전개하시어 먼저 피조세계를 창조하셨습니다.
영인체의 성상과 형상의 실체적인 전개로서 무형세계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영인체는 무형세계를 총합한 실체상이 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성상과 형상의 실체적인 전개로서 유형세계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육신은 유형세계를 총합한 실체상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인간은 천주를 총합한 실체상이 되는 것이니 인간을 소우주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삼. 육신과 영인체와의 상대적 관계. 일. 육신의 구성과 그의 기능. 육신은 육심과 육체의 이성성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육심은 육체로 하여금 생존과 번식과 보호 등을 위한 생리적인 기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작용 부분을 말합니다. 육신이 성장하려면 양성의 영양소인 무형의 공기와 광선을 흡수하고 음성의 영양소인 유형의 물질을 만물로부터 섭취하여 이것들이 혈액을 중심하고 완전한 수수작용을 해야 합니다. 육신의 선행과 악행. 육신의 선행과 악행에 따라서 영인체도 선화 혹은 악화합니다. 이것은 육신으로부터 영인체에 어떤 요소를 돌려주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육신으로부터 영인체에 주어지는 요소를 생력 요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영인체의 구성과 그의 기능. 영인체는 인간의 육신의 주체로 창조된 것으로서 영감으로만 감독되며 하나님과 직접 통할 수 있고 또 천사나 무형세계를 주관할 수 있는 무형실체로서의 실존체입니다. 영인체는 그의 육신과 동일한 모습으로 되어 있으며 육신을 벗은 후에는 무형세계에 가서 영원히 존재합니다. 인간이 영존하기를 염원하는 것은 이와 같이 영인체가 있기 때문입니다. 영인체의 구성. 영인체는 생심과 영체의 이성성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생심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영인체의 중심 부분을 말합니다. 영인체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소와 육신으로부터 오는 생력 요소에 의하여 두 요소가 수수작용을 하는 가운데 성장합니다.
영인체의 성장. 영인체는 육신으로부터 생력 요소를 받는 반면에 육신에게 돌려보내는 요소도 있는 것이니 이것을 생, 생명요소라고 합니다. 영인체는 육신을 토로하여서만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인체와 육신의 관계는 열매와 나무와의 관계와 같습니다. 영인체의 완성. 영인체는 지상의 육신 생활에서만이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영인체는 육신을 토로하여 생심을 중심하고 창조 원리에 의한 질서적 삼기관을 거쳐서 성장하여 완성하게 됩니다. 소생기의 영인체를 영형체라 하고 장성기의 영인체를 생명체라고 하며 완성기의 영인체를 생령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중심하고 영인체와 육신이 수수작, 수수작용을 하여 합성일체화함으로써 사위기대를 완성하면 생령체가 되는데, 이러한 영인체는 무형세계의 모든 사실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영인체의 감성은 육신생활 중에 육성됨. 영인체의 모든 감성도 육신생활 중 육신과의 상대적인 관계에 의하여 육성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지상에서 완성되어 하나님의 사랑을 완전히 체혈해야만이 그 영인체도 육신을 벗은 후에 하나님의 사랑을 완전히 체혈할 수 있게 됩니다. 영인체. 영인체의 선화도 육신 생활의 속죄로 인하여서만이 이루어집니다. 천국이든 지옥이든 영인체가 그곳에 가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시는 것이 아니라 영인체 자신이 정하는 것입니다. 영인체는 육신을 토로하여서만이 생장할 수 있도록 창조되었기 때문에 영인체의 번식도 육신 생활에 의한 육신의 번식과 함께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삼. 생심과 육심과의 관계로 본 인간의 마음. 생심과 육심의 관계는 성상과 형상의 관계와 같아서 그것들이 하나님을 중심하고 수수작용을 하여 합성일체화하면 영인체와 육신을 합성일체화하게 하여 창조 목적을 지향하게 하는 하나의 작용체를 이루는 것이니 이것이 바로 인간의 마음입니다.
양심과 본심. 인간의 마음은 항상 자기가 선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지향하는 것이니 이것을 양심이라고 합니다. 선을 지향하는 마음의 성상적인 부분을 본심이라고 하고 그 형상적인 부분을 양심이라고 합니다. 인간이 그 무지에 의하여 창조 본연의 것과 그 기준을 달리한 선을 세우게 될 때에도 양심은 그 선을 지향하지만 본심은 이에 반발하여 양심을 그 본심이 지향하는 곳으로 돌이키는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사심, 사탄의 구애를 당하고 있는 생심과 육심이 수수작용을 하여 합성일체화하면 인간으로 하여금 악을 지향하게 하는 또 하나의 작용체를 이루는 것이니 이것을 사심이라고 합니다.